네, 십 주차 이 강 평형 삼상 회로의 해석법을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내용이네요. 십일 점 삼 점 이 절에 Y 델타 회로예요. Y 델타 회로. 아까 전에는 Y Y 회로였었죠. Y 델타 회로를 분류하니 지금 여기 부하가 델타 회로로 연결되어 있어. 우리 공업수학 때 이런 예제가 있었습니다. 저항 이렇게 있었고, 저항 이렇게 있었고, 저항 이렇게 있고, 그리고 저항 이렇게 있고, Y 회로 저항 이렇게 있고, 그리고 저항 이렇게 있고, 여기 A, B, C 단자 이렇게 있는 거고, 여기도 A, B, C 이렇게 해놓고선 여기에 합성 저항은 여기에 합성 저항과 같다로 놓고서 쭉 풀었어요. 그런 유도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랬을 경우 이 델타 회로에서의 저항 R은 R은 여기 Y 회로에서 Y는 이 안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돼. 그리고 저항을 이렇게 달아주고 저항 달아주고 이렇게 저항 달아주고 했을 경우 여기 저항값은 몇이 돼야지 얘네들하고 같아졌어? 그렇지. 삼분의 R이어야 되지. 삼분의 R이면 삼분의 일 배가 되면은 요 저항값하고 같다라는 것이 유도를 우리가 했었어요. 일 학기 때 공업수학 때 이거 배웠었죠. 그래서 그 유도 과정을 우리가 안다는 조건 해서 얘를 갖다 해석을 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부하가 Y 회로로 변경시키고 얘도 변경시키고 얘도 변경해가지고 Y, Y 회로로 푸는 거야. 그렇게 푸는 다음에 이제 질문하려고 하는 그걸 이제 우리가 또 풀어주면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예제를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이런 예제입니다. 어, 데, 델타 회로네, 지금. 그치? 델타 회로를 또 와이와이 회로로 바꿔줘야 되겠어. 그러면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요 팔 플러스 J의 육 옴을 삼분의 일로 바꿔줘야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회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제 이렇게 달아준 거야. 여기가 이제 그래서 삼분의 여기 요 팔 플러스 J의 육이 됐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긴 중성선이 이렇게 있는 거라고 눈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랬을 때 여기를 선전류 아이에이, 여기를 아이비, 아이씨 이렇게 해서 아이에이, 아이비, 아이씨 구하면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려면 여기 있는 이제 임피던스 값을 구해야겠지. 그래서 아이에이를 구하려면은 아이에이는, 아이에이는 요거 분의 이, 아니, 이, 이 델타 회로를 Y 회로로 바꾼 때의 그 임피던스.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된다고? 그렇지. 삼분의 요거 써주면 되는 거야. 팔 플러스 J의 육으로 분의 여기에 걸린 전압이 몇이야? 오십에 영 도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라는 얘기인 것이죠. 요거 풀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이에이는 이렇게 해주면 삼 이쪽으로 넘겨주면 이거 오십이죠. 오십. 음. 넘겨주면은 팔 플러스 J의 육, 육은 이로 묶어주면은 사 플러스 J의 삼 옴이 되는 것이고 삼이 되는 것이고 이, 삼은 육, 이, 사, 팔. 그리고 올려주면 백오십에 영 도가 되겠죠. 요거 해주면은 이, 칠에 십사, 이, 오십 여기에 영 도가 되는 거고 이 약분 된 거야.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희 극좌표로 표현해주면은 어, 오의 각도는 아크탄젠트 사분의 삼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러므로 오분의 칠십오 도 약분되는 거니까 오, 일은 오, 오, 일은 오, 오, 이십오 되고, 그리고 영 도 빼기 아크탄젠트 사분의 삼 해주면 되겠네. 아크탄젠트 사분의 삼 요거를 구해보면은 이 각도는 몇이 나오냐면 계산기 여러분들이 써서 확인을 해보세요. 아크탄젠트 사분의 삼은 삼십육 점 구 도가 되네. 삼십육 점 구 도. 그래서 영 도 빼기 삼십육 점 구 도니까 마이너스 삼십육 점 구 도가 아이에이는 그렇게 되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어, 그래서 아이에이는 구해져 있는 거고, 그러므로 아이의 에이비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아이의 에이비는 어, 우리가 지난주에 했을 것 같은데, 선전류와, 선전류는, 선전류는 상전류에 대해서, 상전류에 대해서 크기는 몇 배? 그렇지, 루트 삼 배. 그리고 위상차는 어떻게 된다? 그렇지, 마이너스 삼십 도 위상차 난다라는 거 배웠어요. 그렇죠? 그래서 선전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상전류를 이렇게 어, 기억, 기억을 하라고. 그리고 선간 전압을 통해서 어, 상전, 기준을 삼아서 어, 그 상절, 상전압, 그거의 관계식을 세우라라는 얘기야. 마찬가지로 V의 A, B, 이건 이제 표기법이 좀 다르니까 그런 건 여러분들이 선전류냐 아니면 선간 전압이냐 요거는 구분을 해야지. 여기에다가 루트 삼 써주고 V의 A라고 하는 거는 이건 상전압을 의미하는 것이지. 여기에 삼십 도 이상 차이 난다라는 거, 어, 전압과 어, 전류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아이에이는 이렇게 구했지? 구한 상태니까 요 아이에이비를 구해야 돼. 부하에 흐르는 전류 요걸 구해야 되는 거니까 요 아이에이비를 구하는 게 우리의 목적인 거니까. 그래서 아이에이비라는 놈은 아이에이비라는 놈은 루트 삼을 이쪽으로 나눠주면 되죠. 루트 삼분의 일에 아이에이가 이렇게 있는 거고 아이에이를 루트 삼으로 나눠주고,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삼십 도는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각도로 마이너스 삼십 도 해주면 되는 거야. 나눠주는 거니까 이렇게 도분의 일 이렇게 써주면 되지. 일이라는 얘기는 크기는 일이고 각도는 영 도라는 얘기인 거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죠. 잘 안 되는 사람이 이렇게 차근차근 풀란 얘기예요. 그러므로 요거 분모는 분모대로 딱 써주면 루트 삼에 각도는 마이너스 삼십 도 이렇게 써주고, 위에는 분자는 아이에이가 몇 나왔냐면 요거 나왔으니까 십오에 마이너스 삼십육 점 구 도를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계산해주면 루트 삼분의 십오를 계산하면 얘는 약 몇이 나올까요? 루트 삼분의 십오는 약 팔 점 육육이 나오나 봐. 그래서 팔 점 육육 계산기 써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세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십육 점 구 도 빼기 마이너스 삼십 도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육 점 구 도 더하기 삼십 도 해주는 거니까 각도는 몇 도가 나옵니까? 마이너스 육 점 구 도가 나와지겠다라는 이것이네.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어, 부하에 흐르는 전류 아이에이비를 구했고요. 부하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라는 거니까 아이에이비. 그럼 아이에이비씨는 어떻게 될까? 아이에이비씨는 그렇지. 이 아이에이비보다 크기는 같고 위상차가 어떻게 된다? 그렇지. 백이십 도, 마이너스 백이십 도 차이 나는 거니까 마이너스 백이십육 점 구 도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또 아이의 씨에이는 어떻게 될까? 그렇지. 요거의 크기는 같고 팔 점 육육의 위상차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백이십 도 차이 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이백사십육 점 구 도가 이렇게 차이 난다 라고 해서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Y 델타 회로는 델타 회로를 Y 회로로 변형시킨 다음에 그 문제에 맞는 것을 이제 풀면 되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풀 과정 교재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캡처 해놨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확인해서 또 맞춰보면 되고요. 교재 요거를 좀 수정을 좀 해주세요. 음. 아이에이비씨 여기 좀 잘못됐어요. 다음에 십일 점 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십일 다시 이십삼 회로에서 삼 플러스 제이의 사 옴에 흐르는 상전류를 구하라는 거네. 그치? 흐르는 전류를 구하라 라는 얘기예요. 대신에 여긴 전성 선로에 이러한 임피던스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풀라는 얘기인 거네. 그래서 요거 또 마찬가지로 이 델타 회로를 Y 회로로 변형시켜야 돼. 그치? 그랬을 경우 요 흐르는, 요렇게 흐르는 전류 아이에이를 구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아이에이는, 아이에이는 전체를 한번 구, 전체 임피던스를 구해볼까? 그 Y 회로로 변형시켰을 때 여기 이 Z Y와 요거 더해주면은 중성점이 이렇게 연결되는 거니까 쭉 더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제트와이부터 먼저 구해보면 요거를 반으로 삼으로 나눠주면 되죠. 그러면 삼, 일 플러스 J의 삼분의 사 옴이 되겠네. 그치? 삼 플러스 J의 사를 삼으로 나눠주면 되고, 여기도 삼 플러스 J의 사를 삼으로 나눠주면 되고, 요 Y 회로도 삼, 이 델타 회로의 임피던스 삼 플러스 J의 사를 삼으로 나눠주면 여기다 써주면 되는 거다 라는 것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전체 임피던스 Z는 전체 임피던스 이러한 하나의 폐회로를 생각했을 때 이 전체 임피던스는 몇이 되겠어요? 여기 일 옴 있고 이거 일 옴 있으니까 이 플러스 J의, 그리고 여기는 J의 팔이고 여기 J의 삼분의 사니까 어, 삼분의 일로 통분하면 팔 옴은 삼, 팔에 이십사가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사 옴 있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러므로 얘는 이 플러스 J의 삼분의 스물여덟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전체 임피던스 구했죠. 그러므로 선전류를 구할 수 있겠네. 아이에이는, 아이에이는, 아이에이는 전체 임피던스 Z분의 가지면 되는 거니까 이 플러스 J의 삼분의 이십팔 분의 이에이가 몇이래? 백십의 영 도라고 하네요. 백십 써주면 되죠. 그러므로 얘는 이거 통분해서 쓰면 삼으로 통분하면 삼분의 육 플러스 J의 스물여덟에 백십 이렇게 가지면 되고, 육 플러스 J의 이십팔을 어, 음, 이로 묶었으면, 이로 묶으면 이, 삼은 육 플러스 J의 이는 이, 사, 팔 해서 이렇게 묶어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삼 올려주면은 삼백삼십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얘도 약분이 되네. 이, 이렇게 약분되니까 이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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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십, 이, 한번 쓰보자. 그치? 그 다음에 어떻게 되면 돼? 이, 육, 십이다. 이, 육, 십이. 아이고. 약분도 못하나? 그래서 이, 일은 이, 이, 육, 십이, 이, 오, 십 해서 백육십오가 되네요. 그래서 백육십오에 여기는 영 도라는 게 있는 거랑 마찬가지였어요. 이게 다 영 도, 영 도 있는 거랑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삼 플러스 J의 십사는 이렇게 해서 루트 삼, 삼은 구에다가 플러스 십사의 제곱이 몇이지? 백구십육이던가? 백구십육일걸 아마. 십삼의 제곱 백육십구, 백구십육, 오케이. 여기다가 아크탄젠트 삼분의 십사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아크탄젠트 삼분의 십사를 또 구해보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계산기 두드리면 되겠지. 그치? 요거 두드리면 몇이 될까? 한번 해볼까? 시간이 뺏겨. 그치? 어, 백육십오 나누기 백, 어이구. 백육십오 나누기, 어, 괄호 열고, 괄호 열고, 구 플러스 구 플러스 백구십육, 구십육. 괄호 닫고, 이거에 루트. 그러면은 이백오의 루트다, 그치? 이렇게 되겠지? 그걸 나누는 거지. 이제 는 한번 눌러줘야겠네. 눌러주면 되겠네. 는 누르면 십일 점 오이가 되네요. 십일 점 오, 십일 점 오, 십일 점 오이라고 합니다. 십일 점 오이 나왔어. 그래서 십일 점 오이 계산하면 되고, 영 도 빼기 아크탄젠트 삼분의 사 구해봐야겠지. 그러므로 아크탄젠트 삼분의 사는 아니 삼분의 십사네. 십사 나누기 삼, 십사 나누기 삼, 은, 아니 백사십삼 센티미터. 십사 나누기 삼, 은 됐고, 삼각분 누르고 세컨 누르고 아크탄젠트 어, 삼분의 십사야. 그러면 딱 해주니까 칠십칠 점 구가 나오네. 그치? 칠십칠 점 구. 그래서 얘가 칠십칠 점 구 도니까 영 빼기 칠십 점 구 도니까 마이너스 칠십칠 점 구 도가 되겠다라는 얘기인 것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아이에이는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아이의 에이비는, 그러므로 아이의 에이비는, 그러므로 아이의 에이비는 선전류가, 어, 이 상전류보다는 커. 그래서 루트 삼으로 이제 나눠줘야겠네. 루트 삼분의 일에 I의 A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십 도 해줘야겠지. 그치? 아, 마이너스 삼십 도 이 선전류가, 음, 음, 저 뒤진 거니까, 음, 상전류를 해주려면 여기다가 삼십 도를 이렇게 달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루트 삼분의, 루트 삼분의 아이에이가 몇 나왔냐면 십일 점 오일에, 그래서 십일 점 오이, 예, 오이에 마이너스 칠십칠 점 구 도가 되는 거고, 여기에 곱하기 삼십 도 있어. 삼십 도는 일 곱하기 삼십 도랑 동일한 거니까 일에 삼십 도 이렇게 써도 되죠. 그래서 요거 십일 점 오이 나누기 루트 삼을 해주면 얘는 대략 몇이 될까요? 어, 육 점 육오가 된대요. 육 점 육오, 육 점 육오. 그 다음에 각도는 마이너스 칠십칠 점 구 도 빼기 삼십 도 해준 거니까 몇이 되겠어? 마이너스 아, 빼기가 아니라 이게 플러스잖아. 분모에 해당되는 게 아니네, 그치? 그래서 더해주면 되는 거네. 그래서 마이너스 사십칠 점 구 도가 되겠네, 그쵸? 마이너스 사십칠 점 구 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에이비 구했고, 마찬가지로 아이의 비씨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 아이의 비씨는 아이의 비씨는 요거에 어, 백이십 도 이상 차이만 나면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육 점 육오에 여기 마이너스 백이십 도 해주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아이의 씨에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 그렇지. 요거에 크기는 갖고 마이너스 이백사십 도 해주면 돼, 요거에 대해서. 그쵸? 그래서 풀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십시오. 네. 그래서 이렇게 아이의 에이피는 이렇게 된다라는 거, 어, 아이의 에이피 육 점 육오에 마이너스 사십팔 도. 오케이. 교재에 있는 거, 어, 맞아요. 그쵸? 요거 반올림 하면 마이너스 사십팔 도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교재에 있는 내용 풀어놓은 거니까 하면 확인해 주십시오. 교재에 있는 내용, 어, 델타 결선된 부하를 등가의 Y 결선으로 변환하면 삼분의 Z가 된다라는 거, 공업, 유도 과정은 공업수학 일 장 참고로 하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전원은 Y 결선이고 부하는 델타 결선 회로를 우리는 Y 델타 회로라고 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때 델타 결, 델타 결선된 부하를 Y 결선으로 변환해서 풀어주는 것이 가장 쉽고 일반적이에요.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요거 유도 과정 뭐 이렇게 해놨으니까 이거 그냥 그렇게 해서 참고하면 되고요. 파-, 과거에 판서에 있었던 내용인 겁니다. 다음은 델타 Y 회로를 보도록 하겠어요. 델타 Y 회로. 델타 Y 회로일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 델타 결선되어 있는 요거를 갖다가 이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어, 그것도 하는 것도 그냥 바로 예제로 보도록 보면서 할게요. 음, 예제를 보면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전류와 선전류 아이에이와 부하 J 오 플러스 J의 사 오옴에 걸리는 전압을 구하라는 얘기네. 그러면 여기 걸리는 전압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쵸? 여기 걸리는 전압 플러스 마이너스, 즉 브이에이 의 N-를 구하라는 얘기인 거네. 그치? V의 A-의 N- 구하라는 얘기인 거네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안 해놨구나, 이거를. 아하하. 어, 요거 잠깐, 잠깐 내 중지 눌러놓고 요걸 좀 편집 좀 하겠습니다. 아, 이거 편집이 되나? 편집 안 되는 것 같은데. 자, 여기에다가, 요거, 이거 그냥 할게요. 아, 여기 걸리는 전압은, 여기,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상전압이지. 상전압과 지금 델타 결선되어 있을 때는 요 놈을 Y 회로로 바꿀 거거든. 이렇게 Y 회로로, 이렇게 Y 회로로 바꿀 거야. 그러면 Y 회로로 바꿨을 때는, 이렇게 Y 회로로 이렇게 바꿨을 때는, 요게 이제 상전압 이에이라고 하는 거고, 여기 걸리는 전압을 우리는 선간전압 이에이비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 이 상전압, 이 선간전압하고 이 상전압하고의 차이는 어떻게 된다고? 그렇지. 이에이비는 이에이 상전압에 대해서 크기는 루트 삼백오, 위상차가 몇 도 차이 난다고? 삼십 도 선간전압이 앞선다라는 거 우리가 유도를 했었어요. 그쵸? 그러니까 요거 기억해 주면 되겠어. 지금 이 회로에서는, 이 회로에서는, 이 회로에서는 여기 걸린 전압이 선간전압이지, 선간전압. 얘를 Y 회로로 이렇게 바꾸면은, 이렇게 바꿀 경우 얘를 이에이라고 하면은, 그러면 이제 이거는 델타 결선이 되는 거잖아. 이렇게 해서. 아니, Y, Y 결선이 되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그래서 이때 이에이는 어떻게 구해주면 되겠어요? 이에이는. 그렇지. 여기 걸리는 전압, 이 선간 전압에다가 선간 전압, 즉 그거를 이에이비라고 쓸게요. 이에이비. 얘다가 루트 삼분의 일 배 해주고 위상차는 어떻게 해주면 돼? 그렇지. 마이너스 삼십 도를 해주면 되는 거네. 이거는. 그치? 왜? 아까 지금 좀 전에 했던 거 이에이비는 이에이에 대해서 크기는 루트 삼백오, 위상은 삼십 도 앞선다 라고 한 거니까 요 식으로부터 이에이는, 이에이는 루트 삼분의 일에 일에 이거 나눠주는 거지. 그 다음에 요거 가주면은 곱하기 루트, 아니 루트가 아니라 각도, 각도 풀었었죠. 삼십 도가 분모에 해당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에이비 여기다 써주면 되는 거지. 이에이비. 그치? 요렇게 되는 거야. 요거는 그러면 루트 삼분의 일에 이에이비의 각도는 여기 영 도 빼기 삼십 도인 거니까 마이너스 삼십 도 이렇게 써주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어 일단 이에이, 이에이비, 이에이라는 요 상전압을 우리는 구해야겠다라는 얘기예요. 상전압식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그러므로 어, 이에이 이제 요거 해놨으니까 다 구하면 되겠죠. 이제 삼분의 루트 삼분의 일에 이에이비는 몇이 나왔어 지금? 삼십팔에 삼십 도래죠. 삼십팔에 삼십 도. 아, 삼백팔십일이래. 여기 삼백팔십일. 그러니까 여기서 삼백, 크기는 삼백팔십일이겠지. 그래서 삼백팔십일에 각도는 몇 도? 삼십 도라고 하네요. 이에이비가 삼십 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상황, 음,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상전압은 선, 이제 이게 선간전압인 거니까, 그래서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삼십 도를 이렇게 달아줘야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그러므로 상전압 구하면 삼백팔십일 나누기 루트 삼 구해주면 되겠죠? 그거 해주면은 루트 삼분의 삼백팔십일. 그리고 삼십 도 더하기 삼십 도니까 영 도네, 그치? 그럼 이것만 나와주겠네. 이것만 계산하면은, 그래서 이에이는 요거 계산해 볼게요. 갖고 와서 삼백팔십일 나누기 어, 삼 스퀘어 루트 삼. 그래서 는 해주니까 이백십일 점 구칠, 이백십, 아니 이백십구 점 구칠. 그래서 얘는 약 이백십구 점 구칠. 크기가 이렇게 나오고 각도는 영 도 이렇게 써주면 되는 것이지, 그치? 그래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린 구했습니다. 뭘 구했냐 하면은 상전압을 구, 선, 상전압을 구한 것이야. 와이와이엘의 상전압. 어, 선전류 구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선전류는 그러므로 선전류는 이거는 음, 색깔을 빨간색으로 해볼까? 오케이. 아이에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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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지저분해서 미안, 미안합니다. 전체 임피던스 구해야겠지. 그러면 삼 플러스 제이의 이고 여기는 오 플러스 제이의 오니까 삼 더하기 오 해주면 몇이 돼? 팔이지. 그래서 팔 플러스 제이의 이고 여기 사니까 제이의 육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상전압이 지금 몇이 나왔냐면은 어, 이에이가 이백십구 점 이게 나왔어. 이백십구 점 구칠인데 이백이십이라고 할까요? 오차 생긴다고 하고. 그래서 계산의 편의성을 위해서 이백이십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팔 플러스 제이의 육이라는 놈은, 요 놈은 이로 묶으면은 사 플러스 제이의 삼으로 쓸 수가 있겠네. 그치? 어, 이, 사, 팔, 이, 삼은 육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 약분하면 백십이 되겠지. 일은 이, 일은 이 이렇게 해서. 그래서 얘는 백십에 사 플러스 제이의 삼은 극좌표로 표현하면 오의 각도는 몇 도? 아크탄젠트 사분의 삼이야. 아크탄젠트 사분의 삼 아까 구해봤더니 그게 몇이 나왔냐면은 삼십육 점 구 도가 나왔어요. 그러므로 얘는 약분하면 오, 이십, 오, 이십. 그래서 이십이에, 이십이에 각도는 영 도 빼기 삼십육 점 구 도 해주면 되겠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십육 점 구 도가 이렇게 되겠다라는 게 아이에이는 이렇게 구해진 것이죠. 그렇죠? 아이에이가 이렇게 됐는데 여기 이 부하에 이렇게 흘러버리는 거니까 V의 어, A 다시 V의 A 다시의 N 다시는 요 오 플러스 J의 사, 오 플러스 J의 사에다가 곱하기 아이에이 이거 그냥 해주면 되겠네. 이십이에 마이너스 삼십육 점 구 도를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오 플러스 J의 사를 또 구해봐야겠지. 그래서 오 플러스 J의 사는 루트 오, 이십오, 이십오 플러스 사는 사, 사, 십육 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얘는 몇이 돼? 루트 사십일이 되겠네. 루트 사십일이야. 그래서 여기 해주면은 이십이 곱하기 루트 사십일, 사십일에다가 아크탄젠트 오분의 사지? 아크탄젠트 오분의 사. 아크탄젠트 오분의 사는 아까 안 나왔었네. 그래서 아크탄젠트 오분의 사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아크탄젠트 오분의 사. 여기 있네. 아이고. 여기다. 아크탄젠트 오분의 사는 아크탄젠트 오분의 사야. 오분의 사니까 사 나누기 오 해주면 되겠네. 사 나누기 오는 여기 나오고, 그 다음에 얘를 아크탄젠트. 아크탄젠트 오분의 사. 그러니까 삼십팔 점 육, 삼십팔 점 육육에 삼십팔 점 육육. 그래서 여기가 빨간색으로 하면 루트 사십일의 각도는 지금 삼십팔 점 육육 도 고 곱하기 여기 마이너스 삼십육 점 구 도네. 마이너스 삼십육 점 구 도 계산하면 되죠. 그래서 요거 각도부터 먼저 계산하겠습니다. 각도부터. 그러면 요거 삼십팔 점 육육 요거 빼기 삼십육 점 구 도 해주면 되겠죠? 삼십육 점 구 도, 삼십육 점 구는 일 점 칠오구니까 일 점 칠육이라고 쓰겠습니다. 일 점 칠육. 대략 일 점 칠육. 각도는 일 점 칠육 도가 되겠다라는 것이지. 다음 이십이 곱하기 루트 사십일 해줘야겠지. 그래서 어, 이십이, 이십이, 이십이. 자, 이십이 곱하기 어, 루트 사십일, 사십일 루트, 사십일 루트는 백사십 점 팔육, 백사십 점 팔칠, 어, 오케이. 쓰면 되겠네요. 그래서 백사십 점 팔칠, 반올림 해서 백사십 점 팔칠로 백사십 점 팔칠에 일 점 칠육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걸리는 전압, 어, 선전류 구했고요. 선전류 아이에이 구했지. 그리고 아이비, 아이씨도 마찬가지로 I, 음, 백, 크기는 같고 위상차만 백이십 도 차이 나는 거로 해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걸리는 전압은 이백십구 점 구칠인 거고, 그러면 B에 걸리는 거는 어떻게 되겠어? 되겠어? 크기는 같고 위상차만 또 백이십 도 차이 나면 돼. 마이너스 백이십 도. 그 다음에 V의 이 C상에 걸리는, 부하 C상에 걸리는 거는 또 어떻게 되겠어? 크기는 같고 위상차만 요거에 대해서 마이너스 이백사십 도 해주면 되겠다라는 것이죠. 오케이? 음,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이렇게 또 좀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여기서 이거를 참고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서 보십시오. 델타 Y 회로 이렇게 판서한 것도 있으니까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이거 요거를 갖다 바꾸면 된다라는 얘기 해준 거예요. 아까 설명한 거랑 동일한 겁니다. 어, 시간이 이렇게 됐으니까요. 여기 델타 델타 회로는 다음 주 회로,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